지금부터 영종 AI 융합교육원에서의 즐거운 체험 활동을 위한 안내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영종 AI 융합교육원 내외의 이동 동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이곳이 여러분들이 체험 활동을 하실 영종 AI 융합교육원 건물입니다. 이곳이 영종 AI 융합교육원의 정문이지만 가급적 후문을 이용합니다. 정문으로 가면 실내에서 계단을 이용하여 많이 걸어 올라가야 하기 때문에 조금 더 올라가 인천학생과학관 안내가 보이는 곳까지 올라가 우회전합니다. 그러면 주차장이 보이고 그곳에서 하차하면 됩니다. 그럼 바로 오른쪽에 영종 AI 융합교육원 후문이 보입니다. 가급적 정문에서 내려도 후문으로 걸어가도록 합니다. 한 블록만 올라가서 우회전하면 됩니다. 그럼 AI 교육 체험실 설명 및 주의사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AI 교육 체험실로 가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먼저 후문에서 들어온 경우입니다. 건물 후문으로 들어온 후 앞으로 쭉 직진합니다. 그 후 막다른 길에서 왼쪽으로 돌면 AI 교육 체험실 글자가 보이고 오른쪽으로 돌면 바로 문이 보입니다. 이제 정문으로 들어오는 경우입니다. 건물 정문으로 들어온 후 왼쪽에 있는 계단을 향해 쭉 직진해 2층으로 이동합니다. 2층에 도착하고 바로 왼쪽으로 돌면 AI 교육 체험실 문이 보입니다.
AI 교육 체험실로 들어가면 바로 왼쪽에 로봇 카페가 있고 중앙에는 AI playground, 쉼터, 다양한 교구들이 있습니다. 먼저 로봇 카페의 테이블을 보면 다양한 교구들과 바리스타 로봇, 그리고 음료를 주문할 수 있는 키오스크가 있습니다. 로봇 카페는 카페 사용 안내를 참고하여 이용합니다. 로봇 카페 테이블에는 오목을 두는 로봇이 있습니다. 사용을 한 후에는 다음 사람을 위해 바두가를 정리합니다. 또한 바두가를 던지면서 놀지 않습니다. 그리고 테이블에 다양한 교구들이 있습니다. 교구들은 수업에만 사용하며 함부로 만지지 않습니다. 또한 로봇 카페 모니터들과 연결된 키보드와 마우스는 건드리지 않습니다. 특히 바리스타 로봇이 있는 구역으로는 절대 들어가지 않습니다. 바리스타 로봇을 함부로 만지면 쉽게 고장날 위험이 있어 절대 함부로 만지지 않습니다. 또 옆면 벽 쪽에는 투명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투명 디스플레이는 눈으로만 감상하고 함부로 손을 넣어서 만지지 않습니다. 바로 옆에 있는 스탠바이미 고도 함부로 사용하지 않습니다. 로봇 카페 앞쪽에는 멋있게 개조한 컴퓨터가 있습니다. 본체 안에 손을 넣어 함부로 만지지 않습니다. AI 교육 체험실 빗면과 옆면 벽에는 다양한 SW 교구들이 있습니다. 이 교구들은 수업에만 활용합니다. AI 교육 체험실에 있는 자동 휠체어도 함부로 타거나 만지지 않습니다. AI 교육 체험실 중앙에는 코딩 로봇들을 조종할 수 있는 AI playground가 있습니다. 이곳은 선생님의 지도에 따라 입장을 하고 절대 벽을 넘어 다니지 않습니다. 또한 바로 옆에는 오목 로봇과 함께 쉼터가 있습니다. 이곳에서 편하게 쉬거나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AI 교육 체험실에서 뛰어다니면 벽에 부딪힐 수 있어 절대 뛰지 않습니다. 또한 천장에 매달리거나 치는 행동도 하지 않습니다. AI 교육 체험실에서 더 들어가면 강의실이 있습니다. 먼저 강의실 1로 들어가면 수업하기 넓은 공간이 있습니다.
또한 수업에서 사용하는 코딩 교구들도 있습니다. 코딩 교구는 수업에만 사용하고 함부로 만지지 않습니다. 강의실 양옆에는 모니터가 있어 앉고 일어날 때 조심합니다. 바닥에 있는 멀티탭 선들을 조심해서 이동합니다. 강의실 2도 강의실 1과 마찬가지로 수업하기 좋은 공간과 코딩 교구들이 있습니다. 이곳에서도 코딩 교구들은 수업에만 활용하고 함부로 만지지 않습니다. 강의실 2도 양옆에는 모니터가 있어 앉고 일어날 때 조심합니다. 바닥에 있는 멀티탭 선들을 조심해서 이동합니다. 이어서 AI 교육 체험실의 피난 안내도 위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AI 교육 체험실의 비상구는 양쪽으로 총 3곳입니다. AI 교육 체험실과 가장 가까운 대피로는 오른쪽의 계단을 이용한 곳입니다. AI 교육 체험실에서 수업을 듣는 도중 건물의 화재 또는 지진 등 위험 상황이 발생할 경우 AI 교육 체험실 문 위에 있는 비상대피로 표지판을 따라 안전하게 이동합니다. 이제 AI 교육 체험실에서 화장실 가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AI 교육 체험실에서 나와 오른쪽 길로 이동합니다. 그럼 바로 앞에 화장실 표지판이 보입니다. 다음으로 영종 AI 융합교육원 안전 관련 주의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복도를 걸을 때는 절대 뛰어다니지 않습니다. 2층에 있는 이쁜 조형 나무를 함부로 뜯거나 만지지 않습니다. 추락의 위험이 있으니 2층과 3층에 있는 난간에 기대지 않습니다. 특히 난간에 기대서 친구들을 부르는 행동은 절대 하지 않습니다. 영종 AI 융합교육원의 층간 높이는 매우 높으며 바로 아래에는 나무들이 있어 큰 사고의 위험이 있습니다. 복도 전시물 뒤에 손을 넣지 않습니다. 중간중간에 날카로운 부분이 있어 베일 위험이 있습니다. 또한 복도 전시물을 쓸면서 다니지 않습니다. 건물 벽에 있는 수직 정원의 식물은 모두 생화이기 때문에 함부로 만지지 않습니다. 건물 천장에 장식되어 있는 공룡 모형은 눈으로만 감상합니다. 물건을 던져 맞추는 행위는 하지 않습니다. 건물 2층에 있는 고카트는 함부로 타지 않습니다. 고카트는 수업용으로 선생님의 허락을 받고 탑니다. 1층 후문 쪽에 인천학생과학관과 연결되어 있는 문으로는 이동하지 않습니다.
과학관 이동은 정문을 이용합니다. 다음으로 영종 AI 융합교육원 식당 이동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영종 AI 융합교육원의 식당은 지하 1층에 있습니다. 2층 화장실과 AI 교육 체험실 사이에 있는 계단을 이용해 내려갑니다. 지하 1층까지 내려갑니다. 식당 입구로 입장합니다. 식사를 할 때는 선생님의 지도에 따라 자유롭게 앉아 맛있는 식사를 하면 됩니다. 식당 옆은 학생 출입 금지 구역으로 이동하지 않습니다. 식당 계단 바로 옆에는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는 사용이 필요한 학생만 이용하며 안전하게 이용합니다. 또한 계단을 사용할 때에는 우측 통행을 합니다. 이제 다음 장소로 넘어가 야외의 꿈 누리 행복 놀이터 설명 및 주의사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꿈 누리 행복 놀이터는 건물 후문으로 나가 오른쪽으로 이동합니다. 조금만 걸어가면 꿈 누리 행복 놀이터 안내판이 보입니다. 안내문을 읽고 꿈 누리 행복 놀이터 이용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꿈 누리 행복 놀이터의 이용 시간은 10시부터 17시까지입니다. 이용에 참고 부탁드립니다. 꿈 누리 행복 놀이터를 올라가다 보면 오른쪽에 냉각탑이 있습니다. 이곳으로는 절대 들어가지 않습니다. 꿈 누리 행복 놀이터는 계단식 정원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안전을 위해 이곳에서 뛰거나 점프하는 행동은 하지 않습니다. 또한 이곳의 식물들을 함부로 만지거나 뜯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곳에 있는 연못에는 절대 돌을 던지지 않습니다. 꿈 누리 행복 놀이터에는 다양한 놀이시설이 있습니다. 각 놀이시설에는 안내판이 있으니 안내사항 확인 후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꿈 누리 행복 놀이터 아래쪽에는 타잔 놀이와 오르락 내리락 놀이대가 있습니다. 오르락 내리락 놀이대에서는 안전수칙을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꿈 누리 행복 놀이터 위로 올라가는 길은 경사가 심합니다. 유모차, 휠체어 통행은 자제해 주시길 바랍니다. 꿈 누리 행복 놀이터 위쪽으로 올라가면 야외 쉼터가 있습니다. 이곳에 돌을 함부로 던지지 않습니다. 꿈 누리 행복 놀이터 위쪽에는 모험 아지트 놀이시설이 있습니다. 그 안에 각종 채소를 키우고 있으니 함부로 만지거나 들어가지 않습니다. 또한 꿈 누리 행복 놀이터 위쪽에는 전통 놀이시설이 그려져 있습니다. 안내판 확인 후 재미있게 즐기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영종 AI 융합교육원에서의 체험활동 안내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영종 AI 융합교육원에서 즐겁고 안전한 체험활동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